또 웃으면서 박수. <laughs> 자, 예차, 채차. 오, 아, 이게 하트가 나왔습니다. 까만 밧줄, 까만 밧줄인데 이거를 다른 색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 자, 변해라, 변해라, 변해라. 예차! 안 돼. 웃으면서 박수! <laughs> 자, 예차! 기합 한번 주세요. 예차! 오, 야, 빨간 실크로 변해버렸어요. 고양이가 있습니다. 둘, 셋, 넷, 다섯. 자, 이 고양이 중 한 마리를 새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 자, 한 장을 뒤집겠습니다. 한 장을 뒤집고, 자, 새가 되어라, 새가 되어라. 같이 또 박수를 한번 주셔야 돼. 이야차! 하차! 슉슉슉슉슉슉. 오, 새가 됐죠? 예. 고양이 한 마리가 새로 변했어요. <clears throat> 자, 새가 한 마리, 한 마리, 한 마리. 예, 한 마리인데 이 새를 또 한 마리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. 자, 슉슉. 수리, 수리, 마수리. 새가 한 마리 더 나오더라, 나오더라. 이야차, 이야차! 웃으면서 박수! <laughs> 이야차! 이야차! 오. 자, 여기 밧줄이 있습니다. 자, 밧줄을 반으로 한번 잘라보겠습니다. 반으로 제가 자르면은 거짓이라고 그러니까, 자, 직접 한번 잘라주세요. 싹둑 잘라주세요. 자, 싹둑. 으차, 잘랐습니다. 자, 이 자른 밧줄을 꼭 묶을게요. 자, 한번 잡아보세요. 자, 당겨봐, 당겨봐. 네, 단단히 묶여 있습니다. 자, 이 반으로 묶인 매듭을 제가 한번 손으로 살짝 만져서 없애보겠습니다.
안 없어져. 역시 또 박수를 한번 쳐야 돼. 그런데 이 반으로 묶인 매듭이 우리 남과 북을 반으로 갈라놓으면 휴전선이다 생각을 하고, 제가 이 매듭을 없애면 어저 휴전선이 사라지고 남북 통일이 될 겁니다. 통일이 되라는 마음으로 한번 없애보겠습니다. 헤이! 예차! 차! 헤이차! 안 돼, 안 돼. 크게 웃으면서 박수를 한번 주셔야 돼. <laughs> 자, 헛! 예차! 기합 한번 주세요. 예차! 오, 야, 봐서 어자! 휴전선에서 부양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세계 유명한 달마대사가 30년간 면도 수양을 해서 터득한 공중부양술을 제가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헛! 자, 헛! 수리수리 마수리 떠난다. 예차! 안 떠, 안 떠, 안 떠. 박수를 크게 쳐야 돼. 웃으면서, 웃으면서. <laughs> 자, 헛! 여차! 여차! 차! 어허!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뭘 꺼내볼게요. 수리수리 마수리. 안 나왔다. 자, 마지막으로 크게 웃으면서. <laughs> 자, 헛! 여차! 여차! 차! 오, 뭐가 나왔을까요? 야, 아, 네, 오늘 여기 오신 분들 만사.